사람들은 인생을 마라톤이라고 한다. 모두들 그 마라톤의 끝을 향해 뛴다. 가끔 나는 왜 인생을 똑같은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마라톤으로 비유할까 생각한다. 남이 가니깐 가는 길 말고 내가 가고 싶어 가는 자신의 길이 존재하지 않을까? 경쟁자 강지연. 매번 뒤를 돌아 나를 쳐다보는데 참 얄밉다. 조금만 빨리 뛰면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저게... 두고 보자. 어? 내가 지금 추월한 거지? 힘들다. 아깐 이겨서 좋았는데.
너무 힘들어서 쉬고 싶은데 다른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게 잘 뛰어. 한심하지.
저렇게 힘들어하는데 쉬지도 못하고 우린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? 인생이 마라톤일까? 아니, 인생이 마라톤인 건 너무 가혹한 것 같아. 목적지를 향해 가지 않는 삶은 인생이 아닌 걸까? 누군가 정해놓은 길로만 꼭 가야 하는 걸까?
우린 인생이라는 긴 길을 묵묵히 걸어가면 될 뿐. 같은 목적지로 향하는 마라톤을 할 필요가 없다. 나만의 목적지가 있고 그 길로 향해 나아가야 하는 이유를 안다면 말이다. 인생은 마라톤이 아니다. 절대로.